미림의 몸속에서는 독약이 퍼지고
当年的青州大火背后，究竟发生了什么？
그녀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습니다.
阿爹，阿娘，保佑女儿。
그녀가 떠난 자리에 걸려있는 청주 사람만이 아는 청주결.
月见公子，
서원의 황자 월지는 지나가던 중 우연히 그 청주결을 보게 되는데요.
梅林，
그는 처음 청주결을 보았던 미림과의 과거를 떠올리는데,
是你吗？
第一批待选美人出列。
한편 화친의 의미로 서원의 미인들이 대연에 바쳐지고 황제의 은혜로 가장 먼저 미인을 고르게 된 태자.
你叫什么名字？
그런데 태자는 미림을 선택하는데,
等等，
그때 벌떡 일어서는 모용경화. 미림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그가 걸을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고 마는데요.
你的腿。
儿臣心系美人，怕被大哥选走，一时心急，竟然站了起来。
사람들의 관심이 모두 모용경화에게 쏠려 있을 때
你不是屠城真凶，我有证据。救我！
미림은 은밀한 제안을 하며 모용경화를 공격하고,
老三，皇上。
그렇게 고문받게 된 미림.
王爷，东宫请王爷去一趟诏狱。
看来大哥已经猜到梅林是本王布下的诱饵了，他身上的墨脉便会曝光，迟早会查到张印的墨脉死士头上。接下来，我们只管等着张印动手。张印一旦灭口梅林，就是坐实了刺杀皇子的罪名。
애초에 미림의 몸에 흐르는 묵맥독은 자신을 위협해오는 태자의 세력에 대한 모용경화의 노림수였고, 일부러 미림을 고르게 한 후 그곳에서 자신이 불구가 아님을 드러낸 것이었죠. 감옥에 갇혀 계속되는 모진 고문을 받는 미림.
我不能死。
하지만 청주화재 사건의 진실을 위해 끝까지 버티는 미림이었는데,
死不了。